점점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 같고 기운도 없어지는 것 같으세요? 급한 대로 체력을 기르기 위해 운동을 시작했는데 허리나 무릎 관절에 미세한 통증도 생기기 시작해서 운동을 하기도 겁이 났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앉은 채로도 쉽게 하체 근육을 활성화하고 강화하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이미 관절에 통증이 생겼거나 혈당 관리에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꼭 필요한 동작과 효과 직방인 혈자리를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알아두기만 해도 지키는 건강, 케어풀바디 마오입니다. 다리 부위는 우리 몸의 전체 근육 50에서 70%가 모여있는 근육 저장고입니다.
와우!
이전 영상에서 다리가 두꺼우면 장수한다는 연구 결과 기억하시죠? 그 반대로 다리 근육이 빠지기 시작하면 자잘한 병에도 휘청거리게 되고 특히 당뇨의 위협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보다 쉽게 관절을 지키면서 혈당까지 때려잡아주는 둔근, 대퇴근, 가자미근 활성화 가이드를 같이 알아볼게요. 첫 번째로 안정적으로 장요근과 대퇴사두근을 강화할 수 있는 seated leg lift입니다. Seated leg lift는 앉아서 진행하기 때문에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 잠들기 전에 쉽게 할 수 있어요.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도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그런데 운동 난이도 중! 꽤 자극적인 하체 강화 운동이니까 천천히 정확한 동작으로 해볼게요. 자리에 앉은 채 한쪽 무릎은 세우고 반대발은 곧게 펴주세요. 펴준 다리를 허벅지 앞부분과 둔근에 집중하면서 들어줄 건데요. 세운 무릎은 부드럽게 감싸 안아서 허리의 부담을 줄여주세요. 레그 리프트는 대퇴사두근과 둔근, 장요근을 강화하는 동작으로 무릎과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도 관절에 부담 없이 강하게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할 수 있어 통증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천천히 20번씩 해볼까요? 그리고 여기서 끝내지 말고 무릎을 세운 채 앉아서 곤륜혈을 마사지 해줄게요. 허리가 안 좋은 분들에게 이곳? 꽤 아플 겁니다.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이 만나는 움푹 들어간 지점인데요. 요통이나 좌골신경통 같이 다리로 이어지는 방사통에 엄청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3초 정도 꾹꾹 눌러주면서 풀어주세요. 자, 그리고 레그 리프트보다 더 쉽고 수시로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많은 분들이 안 하고 있는 운동, 난이도 하! 바로 카프레이즈인데요. 네, 바로 종아리 운동입니다. 장딴지 운동, 줄넘기 하듯이 들썩들썩이 아닙니다. 천천히 가자미근에 집중해서 수축과 이완을 진행할 건데요.
발목이 벌어지는 것이 아닌 중지와 엄지부에 집중하면서 들어올리면 자극점 찾기가 쉬울 거예요. 카프레이즈는 종아리 펌프 운동이라고도 하며 신체 제일 하부의 혈액을 위쪽으로 펌핑시켜주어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다리 힘을 길러줍니다. 아이사이언스지에 기재된 해밀턴 박사팀의 연구에 의하면 가자미근 운동으로 혈당을 효과적으로 평소의 50% 이상 감소시키고 관리할 수 있다고 하니까 아무런 돈 들이지 않고 당뇨를 잡는 최고의 가성비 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많이 실수하시는 게 발목 운동처럼 하고 계신다는 건데요. 발목 힘이 아닌 가자미근에 집중해주시고 동작 중에 손을 벽에 짚거나 허리는 곧게 편 채 신전 상태로 진행해주시면 무릎과 발목 관절에 부담 없이 할 수 있을 거예요. 앉아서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체중을 엉덩이가 받아주니까 가자미근에 집중해서 동작할 수 있는데 천천히 수축하고 이완시켜보세요. 그런데 이것마저 귀찮다? 그렇다면 그냥 다리라도 떨면 됩니다. 난이도 최하예요. 농담이 아닙니다. 왜냐고요? Fidget, 영어로는 안절부절하다는 뜻인데요. 미국에서는 이미 fidgeting이라는 운동 프로그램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미주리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비만인 사람들에게 당분이 많은 음료를 섭취한 후 규칙적으로 다리를 떨게 하는 fidgeting을 실험했는데요. Fidgeting이 혈당과 인슐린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임을 증명했습니다. 역시 가자미근 수축과 이완의 효과, 농담이 아니었죠? 땀 뻘뻘 흘리지 않아도 엄청난 효과를 보여준 실험인데요. 식후에 너무 졸리거나 피곤함이 찾아온다면 노래 한 곡 들으면서 박자에 맞춰 달달 떨어볼까요? 하지만 조심하세요. 너무 떨다 보면 복 달아 나간다고 눈살이 찌푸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도 손가락을 움직이거나 발목을 돌리는 정도도 운동 효과를 본다고 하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제 기회만 보이면 소파에서 책상 밑에서 가자미근에 집중한 채 fidgeting 하셔야겠죠? 자, 다리까지 다 떨었다면 바로 이곳 혈에 혈을 주물러 주실 건데요. 무릎뼈 안쪽에서 5에서 6cm 위로 움푹 들어간 지점입니다. 혈액이 바다처럼 모인 곳이라는 이름처럼 혈의 혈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킬 수 있는 곳인데요. 큰 정맥과 동맥이 같이 지나가는 곳이라 하체에서 심장으로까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림프절 길목도 같이 마사지되기 때문에 대퇴근육 성장과 면역력 증진에도 효과가 좋습니다. 특히 갱년기 빈혈이나 피부질환, 무릎 통증에 효과가 좋으니까 앉아있을 때 자주 지압해주세요. 이렇듯 매일 땀을 쫙 빼거나 알이 배길 정도로 운동하지 않아도 효과적인 근육관리가 가능합니다. 아니, 오히려 매일 진행하게 되는 오버트레이닝은 젖산과 활성산소가 과다 분비되어 노화를 재촉하게 된다는데요. 이 주제는 다음에 효율적으로 노화를 막고 젊어지는 방법을 주제로 좀 더 자세하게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오늘 알려드린 동작들과 혈자리는 별다른 도구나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 근육 강화와 더불어 혈당 관리가 가능하시겠죠? 간단하게 챙길 수 있는 건강 정보, 저희를 구독하고 빠르게 확인하세요. 이미 검증된 프로그램들을 찾아서 소개해드릴게요.